예.
자, 여러분들께 마운트 쿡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하나, 둘, 셋, 핫!
쯧!
이야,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마운트 쿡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어, 마운트 쿡이라는 산인데 어,
스고이네. 스고이네.
지금 저희가 여기서 잔 겁니다. 어디서 잔지도 몰랐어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어제, 어제 배터리 다 돼가지고 자다가 난방기구 꺼졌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여기 현재 이곳 쿡 마운트에서 power bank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트레킹. 쿡 마운트 트레킹. 오케이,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We go breaking up like cell phones when I speak, 'cause you don't listen when I talk. Dial tone, nothing but that high note.
아니 근데 아무것도 없네요.
When you speak, 'cause I don't listen when you talk.
진짜 장 보고 나왔어요. 저희 집에 갈 거예요 이제. 저 산으로 말할 거면 쿡 마운트에 여러분 오늘 가실 쿡 마운트를 소개합니다. 쿡 마운트는 많은 사람들이 트레킹 코스를 애용하고 있는 곳으로 over there uh, peoples two peoples going the Cook Mount. We and Cook Mount today.
앞에 설산의 모습이 정말 좋은데요. 영상을 보니 다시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날씨에도 트레킹을 하겠다는 두 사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라! 영광인 지치지도 않나요? 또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 날씨가 화창할 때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비가 많이 와서 아쉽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산이 마운트 쿡입니다. 따라오시죠.
티모대위 따라가겠습니다. 와, 빙하수입니다, 여러분.
와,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물 색깔이 물감을 꼭 풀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장면은 인트로 부분에 삽입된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찍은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네요. 트레킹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카메라 사이로 이제 물들이 조금씩 차기 시작합니다. 코밸리로 보입니다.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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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터집니다. 마운트 쿡에 전화 터집니다.
우와, 저희가 후커벌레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우와. 어, 추워.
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오, 어마어마.
오, 이제 추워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너무 추워요.
오, 급하게 끝!
끝. 네, 오늘은 운전 맡아주실 선생님. 오늘은 오전에 비가 좀 내렸었는데, 와, 어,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예! We are young! We are stronger! 제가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와, 하, 마 이게 바로 뉴질랜드다. 이게 푸카키 호수. 저쪽에 보이는 게 마운트 쿡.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침에는 비가 왔었는데 지금 날씨가 정말 좋네.
여러분! 이쪽입니다!
자랑스러운 나의 친구들아, 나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단다. 우리는 사랑 사회가 이슈 하지만은 인간적일 뿐인 실수는 모두 겪어야지. 너무 재수 없는 직장 상사 얘기 별 수 없이 아저씨라는 게 뭐가 대수.
오케이.
이러면 소주 한잔 할 때까지 답장은 필수.
오케이. Yo, put your hands up.
Always an issue. 우리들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우리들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아, 좋다. 뭔가 춥나?
어? 아니, 좋다, 좋다.
문 닫을까?
안, 안 열어, 열어놔도 된다. 좋다. It's okay.
와, 미치겠다 진짜. 아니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진짜 인간적으로.
아,
내 이런 장면을 맨날 게임이랑 티비에서만 보던 장면인데.
이게 살아있다는 느낌이 확 든다.
어, 그러니까 아, 너무 이- 아, 너무 좋다 진짜.
맞지? 지구상에 이런 데가 존재하긴 하는구나.
아, 내 진짜 이거 평생 못 잊을 것 같다.
아, 우리 여행이 사실 되게 되게 incredible 했다. 여행 자체가.
맞다. 어.
저희는 지금 퀸즈타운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어, 신나게 이동하고 있고요. 저녁엔 좀 이제 쌀쌀해지네요. 운전 중 노래 가능합니다.
요.
Put your, put your, put your, put your, put your hands up. U N U N N E W Z L A N D. New Zealand, New Zealand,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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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and.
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한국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
Put your hands up, 우리 모두 put your, put your hands up.
내
밤에서 put your hands up. 우리 put your hands up.
세계 피는 누구나 흘리니까 죽을 때는 빌린 내몸 우리가
Put your hands up.
우와, 여기다, 여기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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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좀 찍고 내려와라.
맞다, 신우. 어.
좀 찍고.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아니, 여기서 중간에서 사람들 좀 보여주라.
도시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기 레스토랑이 있는데, 어, 여기는 내가 아까 본 레스토랑이 여긴 것 같네요. 네. 여기는 겨울 느낌이 너무 가득합니다, 여러분. 어, 어, 여기는 여기 펍도 있습니다. 펍. 와, 근데 안에 펍이, 펍이 너무 지금 가보고 싶게 돼 있습니다. 펍이. 펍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저 그루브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다. Korean 그루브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신 오늘 우리 어떻게 그러면 약간 그루브 좀 즐기는 겁니까?
네?
그루브 어떻게 한번 가봅니까, 그루브?
펍? 펍 가자고? 니 여기서 잠시만 촬영하고 있어.
생각 있습니까? 펍 생각 없습니까? 어, 저는 지금 일단 되게 행복한 느낌입니다.
여기 마을이 되게 이뻐가지고 어디를 가든 그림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저희도 지금 그 그림에 담기고 있는 거죠. 멋있게, 아주 멋있게 한번 어, local의 느낌을 내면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이 되게 지금 크리스마스는 아닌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게
저기 버스킹 합니다. 버스킹.
어디 어디?
저기 버스킹 합니다. 멋있는 분의 버스킹 공연입니다. Wow, 멋있죠?
와, 잘 부릅니다. <laughs> 잘 부릅니다. 멀리서라도 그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잘 부르죠? 길거리의 버스커의 공연입니다. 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도 내일 저기서 버스커를 하면 되지 않을까? 버스킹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가 멋쟁이들이 오는 펍이네요. 저희가 우리, 우리 그 시내 클럽 같은 데인 것 같습니다. 어, 저 여기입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입니다. 뭘 먹든 오늘 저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해운대 그 해안 마켓 같은 것 같은데 여기가 저희가 먹을 곳이거든요. 식사도 있고 beer도 곁들일 수 있는데 아마 피시앤칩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줄을 서보도록 하죠.
저 줄인가?
펍 왜요? 촬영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mb rump 이거하고 salmon cutlet 아닌데 fillet, salmon fillet,
Salmon fillet과
South Island lamb rump, lamb rump, lamb rump.
South Island lamb, lamb, lamb면은 암송아지 뭐 이런 거죠. 어, 여기는 와인이고요.
어이?
네, 와인.
어.
어, 이건 소스 같은데요. <laughs> 소스인데 이거 메인 메뉴는 앞, 앞이 단데 여기 느낌 어떻습니까? 난, 난 너무 좋은데.
느낌은 괜찮은데 앉을 때가 있어.
어,
앉을 때? 이쪽이 연어 salmon fillet, 이쪽이 비비큐 pork ribs. 하나당 이십 달러니까 만 오천 원 이상 정도 합니다, 하나당. 그래서 요렇게 두 개만 해도 삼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가격. 근데 솔직히 양만 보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맥주는 한 잔에 십 달러인데 한국보다는 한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까지는 비싼 것 같습니다. 비비큐 한번 보시죠.
연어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보이시나요 이거? 연어? 연어 살아있다. 네, 저희가 첫 외식 아닙니까?
오케이.
뉴질랜드 가서?
예, 첫 외식입니다.
네, 저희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협찬 감사합니다. 지렸다, 지렸다.
야, 먹은 걸 보여주면 안 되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은 걸 먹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곳의 분위기입니다. 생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엄청나죠? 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네.
네. 피시앤칩스도 먹어보고 싶긴 하다.
내일 가기 전에 먹을까?
여기가 맛있답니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야, mashed potato에 와사비 좀 넣은 거 같아. 맛있다. Mashed potato에 와사비를 좀 넣은 것 같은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상 저희의 일 차 식사가 끝났습니다.
아니,